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 네, 여러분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습니까? 네, 그날들 십 주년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 아직 총막은 저녁 공연이 한번 남아있고요. 오늘, 어, 이제 마지막을 남겨둔 그 마지막 공연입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날들이 십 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행복했고, 어, 너무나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들이 또 있습니다. 저희, 어, 오늘 박상구 역의 박정표, 어, 씨의 짧게, 짧게 소감 한, 한마디 해주시죠.
감사했습니다.
네, 아주 짧군요. 네, 그리고 역시나, 어, 초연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운영관 역의 이정열 선배님께서 또,
후회할 텐데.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럼 저는 좀 길게 하겠습니다. 어, 어릴 때 저희 어머니가 점을 보셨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자리에서 박수를 받을 거라고 그랬대요, 점쟁이가. 아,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 얘가 판사나 검사가 되는구나 라고 공연을 보시고 오셔서 한마디 하시더군요. 야, 그 점쟁이 용하더라. 그, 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공연은 이십 년의 시간과 공간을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등장을 이제 이렇게 하고 흰칠도 하고 들어가서 이제 이십 년 전으로 다시 가기 위해서 흰칠을 막 지우고 옷 갈아입는데, 이번 공연 첫 번째 공연 날 시간이 없어가지고 분장을 막 지우는데요. 흰칠이 잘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공연팀이 이번에 흰칠을 좀 진하게 했나? 그러고 막 지웠는데 안 지워지는 거예요. 제 머리 <laughs> 십 년이 그렇게 무섭습니다만 저희 그날들 이 공연이 십 년 전 첫 초연했을 때, 첫 공연 때 올라갈 수 있을까 싶었던 조마조마함을 무릅쓰고 이렇게 또 십 년이 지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글쎄 우리 김광석이라는 분의 음악적인 서정성과 또 그 정서를 무대 위에 잘 구현해낸 창작진들과 제작진들의 수고와 노력, 무엇보다도 그 저희들의 결과물을 기쁘게 또 이쁘게 안아주신 여러분의 사랑 덕분이지 않나 싶은 마음이 더 큽니다. 아, 흰 칠을 십 년간 했는데 앞으로 검은 칠을 하더라도 그날들을 이십 년째까지는 꼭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한 멤버가 또 있습니다. 우리 사서의 이진희 씨. 네.
네, 사서의 이진희입니다. 어, 저 위에서 또 아래에서 양 옆에서 또 무대 위에서 같이 땀 흘린 우리 팀 그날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해준 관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녀역의 역시 초연부터, 아, 초연이 아니죠. 네, 재연부터 지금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 우리 김지현 씨. 네.
어, 이모님께 당분간 그녀 역할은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마흔 넘어서 그녀를 한다는 건 사람을 참 불안하게 만들어요. 아, 정말 매 공연, 음, 무대 위에서, 어, 제 자신을 의심하며 공연을 했는데요. 어, 십 주년이라는 그 마지막을 알고 공연을 하는 것이 이렇게 또 배우로서 굉장히 행복한, 어, 시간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정말 처음 느꼈습니다. 어, 한 해 한 해 정말 다시 저에게는 돌아오지 않을 그날들이라고 생각하면서 했고요. 어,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정말 이 사랑이 많은 우리 이 팀들과 <laughs> 여기 정말 너무나 고생 많이 하신 이 모든 분들 어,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저희 예, 뭐 몇 명은 이제 그날들 <laughs> 못하겠지만 <laughs> 정열 선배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또 그날들을 계속 이끌어 가주실 거라고 믿고요. 그날들은 계속됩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역시 초연부터 지금까지 쭉 무대를 지켜주고 있는 우리 무영역의 오종혁 씨. 네, 오늘 마지막입니다. 네.
아, 저는 군대를 제대하고 다음날 바로 연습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로보트나 다름없었는데, 어, 이제 사실 이렇게 십 년 동안, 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조금 더, 어, 십 년이 지났으니 조금 더 멋있게 보내줘야지, 조금 더, 어, 성장한 모습으로 보내줘야지라고 계속 다짐을 했는데, 어, 저한테는 아직도 강무영이라는 역할 자체가, 어, 되게 큰 사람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다 담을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내주고 싶어요. 그래서 잘 가라 무영아 네, 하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오늘 이 공연이 마지막인데요. 아, 그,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난 첫 십 년 전 첫 공연을 제가 했었고, 어, 첫날 첫 공연을 했었는데 또 십 주년의 마지막 날 또 공연을 하게 되니까 뭔가 감회가 더 새로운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 어, 정말 행복했던 그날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건 앞으로 어, 우리 앞에 펼쳐질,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펼쳐질 그날들이 더 행복하고 더 아름다운 일들로 가득 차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했고 앞으로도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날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방 공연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지방에 사시는 많은 분들께 많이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조금 아쉬우시겠죠? 저녁 맛있게 드셔야죠. 그냥 앉아만 계셨으니까 이번에 좀 움직이셔야죠. 초등학교 이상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바로 한눈에 따라할 수 있는 율동이 있습니다. 저희 커튼콜 신나고 재밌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셋, 넷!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쉼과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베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힘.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내 삶. 거미줄처럼 얽힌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나뭇길은 나뭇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꿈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